고린도후서 4장 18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보이는 것이란 세상적인 것, 물질적인 것을 의미하는데 이러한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는 일시적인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것이란 영적인 것들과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는데 이러한 것은 영원하며 변하지 않습니다. 시편 145편 13절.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내가 무엇을 주목하느냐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세상 것을 주목하는 자는 없어지는 세상 것을 위해서 살다가 마지막에는 영원한 시간을 고통 가운데 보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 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주목하는 자는 영적인 삶을 살다가 마지막에는 천국에서 영원한 복을 받게 됩니다. 베드로전서 1장 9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잠깐을 위해서 영원을 포기하는 자는 어리석은 자이고 영원을 위해서 잠깐을 포기하는 자는 지혜로운 자입니다. 따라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땅의 것에 주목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에 주목해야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절 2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게 되기를 축복합니다.